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현대차 급등하죠. 아틀라스를 공개하면서 현대차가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는데, 저는 뭐 그것보다는 워낙 저평가 기업이라 그렇다, 그렇게 봅니다. 워낙 저평가 기업이야 현대차는. 또 삼성전자와 더불어 대한민국 대표 기업이라 그렇다. 오늘 현대차 상승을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오늘 삼성전자도 오르지만 현대차도 오르고, 또 이제 그래요. 그 외국인들이 오늘은 또 강력 매수 났습니다. 외국인들의 그 태도 변화를 좀 봐야 되는데, 하루 걸러서 태도를 변화하고 있죠. 일별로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거래소에서 외국인들이 1조 1000억, 9,500억, 5,200억, 1조 7천억 계속 매수해요. 2조 1000억, 8천억 이렇게 계속 매수인데, 어제처럼 간혹 매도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또 매수 돌아서면서 외국인들이 사는 종목들, 여전히 시장에서 핫하게 지금 취급되고 있는 외국인 종목들, 오늘은 또 삼성전자를 집중 매수하죠. 그래서 우리가 어느 날 보면은 삼성전자를 매도하고 어느 날 보면은 삼성전자를 매수하곤 하는데, 기본은 외국인들 삼성전자 매수죠. 매수고 한국시장 매수입니다. 그걸 또 잊어버리면 안 돼. 오늘은 외국인들이 6,141억 현재까지 하이닉스를 3천억 합해가지고 거의 뭐 1조 가까이 9천억을 매수하고 있고, 모처럼 현대차도 1149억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포스코홀딩스, 삼성중공업, 삼성물산, 삼성바이오, 효성중공업, 현대오토에버, 현대오토에버를 웬일로 사지? 14%가 올라가는데, 현대오토에버도 원래 우리 포트에서 현대차보다는 현대오토에버가 좋다, 이렇게 제가 옛날에 많이 얘기했었고, 또 25년도 1년 지났습니다만은 25년도 대박 종목으로 제가 꼽았던 게 현대오토에버였죠. 근데 오늘 14% 상승하면서 자율주행차의 중심이다 하는 것이 이제 현대차의 모습이다. 아주 모양이 좋습니다. 자, 아침에 제가 삼성전자 특집을 얘기하면서 삼성전자의 내년도 목표 가격, 인천역의 내년도 목표 가격이 22만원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22만원이다 그랬는데 예를 들어 30만원 갈 수도 있다.
22만원의 근거는 뭐냐? 내년도에 영업이익을 134조 낸다면, 그러면 10배니까 시가총액은 1340조가 될 것이고, 1340조일 때 삼성전자 주가는 22만원이다. 그런 논리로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일단 그 일반에서 보는 기관 투자가나 외국인들이 보는 삼성전자 내년 영업이익 134조가 맞다면, 네, 그렇죠. 맞다면, 너무 수학적인가요? 근데 또 주가라는 것이 그런 어떤 어떤 수학보다는 또 감정에 좀 많이 좌우됩니다. 마인드에, 투자 심리에. 그래서 그렇게 좋다면 버블이 낄 수밖에 없고, 버블이 낀다면 뭐 30만원 가능하지 않겠냐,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또 하이닉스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 제가 아침에 못 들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고, 하이닉스가 내년도에 100조의 영업이익을 내겠다. 그러면 시가총액이 1000조가 되는 거 아니야? 1000조? 현재 시가총액이 549조입니다. 그러면 거의 더블 나야 된다는 얘기네. 현재 548조인데 영업이익이 1000조 난다면 1000억 <laughs> 죄송합니다. 이 말이 자꾸 헷갈려. 영업이익이 100조 난다면 시가총액은 1000조가 돼야 돼. 1000조가 된다면 하이닉스의 주가는 130만원대로 가야 돼. 지금 거의 더블이죠. 더블. 예, 그렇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고, 물론 그게 또 버블이 낀다면 더 갈 수도 있겠죠. 그렇게 이제 아침에 제가 삼성전자 특집, 어찌 보면 반도체 특집 해가지고 이제 방송했는데, 예, 못 들으신 분들은 들어보시기 바라겠고, 오늘 아침에 뉴욕에서 워낙 뭐 마이크론을 비롯해서 샌디스크 뭐 이런 종목들이 많이 급등을 하면서 웨스턴 디지털 같은 종목들, D램과 이거 HDD, 낸드 이런 것들이 급등을 하면서 또 시장을 한번 확 또 놀라게 만들었죠. 그래서 그래요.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아침에 말씀드린 대로 AI 세계가 기반이 또 IT 세계의 기반이 반도체죠. 그게 메모리든 비메모리든 기반이 반도체입니다. TSMC로 대표되는 비메모리는 작년도에 충분히 올랐고, 물론 뭐 올해도 뭐 추가로 상승하겠지만, 올해는 작년에 못 올랐던 D램과 낸드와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이런 것들이 좀 급등하지 않겠냐, 이제 그렇게 저는 보고 있고, 아마 뭐 시장에서도 뭐 그렇게 보는 것 같죠. 그래서 제가 이제 아침에 삼성전자 특집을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방송을 좀 드렸고, 그래서 관련 중소형주도 좋다라고 제가 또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보니까 뭐 고영과 동진쎄미켐, 하나머티리얼즈, TCK, 뭐 솔브레인 이런 것들이 좀 주가가 급등하고 있고, 또 SFA 반도체 비교적 뭐 저렴하죠. 그런 것들이 급등하고 있는데 참조하시기 바란다라는 말씀드리고, 제가 현대차에 대해서 좀 전에 제가 문자로 길게 좀 보냈습니다. 길게. 그래서 현대차가 왜 좋은가? 물론 오늘 이제 그 주가 급등의 표면적인 이유는 로봇 때문에 그렇다. 세스에서 로봇을 발표해서 그렇다. 휴머노이드 로봇부터 주차 로봇까지 현대차 그룹의 AI 로봇 기술 전시회. 뭐 또 우리는 깐부잖아. 또 정의선 회장과 젠슨황의 비공개 회동. 제가 그래서 여러분한테 그런 얘기도 좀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아침에 젠슨황이 자율주행차를 개발해가지고 선보였다. 세스에서. 요게 무슨 의미를 가질까? 자율주행차. 제가 이제 현대차가 다 좋은데 자율주행차에서는 테슬라하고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 아니야. 실망이야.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정 회장과 젠슨 황이 라스베가스의 퐁텐블루 호텔에서 비공개 회동을 했다. 오늘 젠슨 황이 그 자율주행차를 갖다가 엔비디아의 자율주행차를 갖다가 오픈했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그 현대차하고 이게 또 나왔죠. 현대차하고 엔비디아가 자율주행차에서 협업을 하는 경우에 사실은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뭐 자율주행차 같은 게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다만 이제 구동할 수 있는 내용들만 이제 만들었어요, 엔비디아가. 그러면 엔비디아가 테슬라의 대항마 자율주행차에서, 그러니까 그 구글의 웨이모가 있고 또 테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아마존도 좀 있습니다만 아마존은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가 만약에 이건 반도체 쪽이니까 로봇을 계속 뭐 얘기하고 있으니까 엔비디아도 로봇 얘기한단 말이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자율주행차를 만든 게 로봇으로 들어가기 위한 입구 뭐 그런 개념이다 하는 관점에서 아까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알파마요, 뭐 고추마요라는 <laughs> 우리가 뭡니까, 피자에, 피자인가 고추마요가, 그죠? 피자죠. 고추마요가 피자지, 피자. 제가 아침에 닭이라고 그랬는데 닭이 아니고 고추마요 생각해보니까 피자야, 피자. 그래서 고추마요가 있는데 알파마요, 젠슨황이 한국 와가지고 가면서 그때 알파마요를, 고추마요를 먹었었나? 예, 알파마요와 클래식 AV를 공개했다. 메르세데스 벤츠와 자율주행차 출시 계획을 알렸다. 벤츠하고 하네, 벤츠랑 하는 거야. 근데 어차피 엔비디아는 이제 그 직접 자동차를 만드는 것은 아니죠. 직접 자동차는 벤츠가 만들고 자동차는 현대차가 만드는데, 그래서 만약에 벤츠의 그 자율주행 기술을 갖다가 현대차에다 이식해 준다면 현대차가 테슬라하고 경쟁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되지 않겠냐. 그런 이제 기대감입니다. 기대감. 그 현대차가 엔비디아의 이 자율주행 사업에 전면에 나설지 모르겠다. 이런 이제 기대감이 반영된 거야. 저는 뭐 오늘 아틀라스 그 로봇을 갖다가 CES에서 이렇게 공개했다. 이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엔비디아와 현대차의 자율주행차 협업, 요거가 이제 하나의 그 기대감으로 나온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현대차가 엔비디아의 physical AI, physical AI라는 것은 이제 그 AI가 두뇌도 있지만 AI가 기계도 있죠. 기계. physical AI라는 건 기계야. 기계. 그래서 physical AI의 최적 파트너가 현대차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이제 시장이 반응하고 있다. 그리 보시면 됩니다. 오늘 현대차가 9% 올라가는 것은 이제 그런 연유다 하는 거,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기아, 현대모비스, 뭐 쭉 있죠. 그 다음에 SL 같은 쪽은 이제 램프니까 뭐 로봇도 램프는 있어야 되겠죠. 눈이 있어야 할까? 눈이 있어야 되지. 눈. 그리고 뭐 명신산업 같은 것들도 나중에 좀 그 경량화 관련해서 주목을 받을 수 있는데, 로봇도 경량화 돼야 되겠죠. 경량화. 그런데 아직까지는 뭐 주가가 개별주는 아직까지 크게 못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다 하는 것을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오늘 간단히 제가 좀 언급을 드렸고, 반도체 언급을 드렸고, 이게 이런 것들이 올라가니까 삼성전자하고 현대차가 올라가니까 아, 카카오가 이거 참 이것도 <laughs> 내려가네. 아, 아쉬워. 근데 모든 것은 때가 필요한 거죠. 때가. 이게 시장에 부름이 있어야 돼. 그걸 이제 우리는 운이라 그러는데 때가 있어야 되는데, 카카오와 네이버는 지금 약간 쉬는 뭐 타임 같습니다.
시장의 힘이 삼성전자로, 반도체로, 하이닉스로, 시장의 힘이 게다가 현대차로 가고 있으니까 카카오 네이버에 나눠줄 힘이 좀 모자라는 거예요, 에너지가. 하지만 언제까지나 그렇게 되겠습니까? 조만간에 카카오 네이버도 돌아올 것이야. 그래서 좀 하락할 때 사는 게 맞아요. 하락할 때 카카오 네이버는 좀 하락 시점에서 이렇게 이제 하락할 때 사는 게 맞다 하는 말씀을 제가 또 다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어제 그 얘기를 해드렸죠, 여러분한테. 카카오페이나 카카오 네이버랑 관련해 가지고 그 얘기를 드렸습니다. 뭔 얘기냐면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이 정부의 안이 좀 결정이 됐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는데 일단 정부에서 좀 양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 얘기대로 자본의, 그러니까 발행의 51% 정도는 51% 정도는 은행권이 가진다. 하지만 주도권은 IT 기업이 가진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있다 그래요. 그렇다면 이제 카카오페이가 주도권을 쥐고, 예를 들면 그게 이제 배후의 신한은행이나 뭐 다른 은행들, 은행이 이제 그 배후에서 안정성, 스테이블 코인의 안정성을 보장한다. 이런 쪽으로 지금 이제 좀 정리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좋은 호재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아마 요거 쭉 뭐 있죠? 나왔는데 <clears throat> 어제까지 해가지고 쭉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긍정적 관점 여기 나왔죠. 어제 한번 소개해드렸지만 원화 스테이블 코인 컨소시엄 승자는 해서 그래서 금융 핀테크 합종연횡이다. 거래소와 리테일이 결합을 했다. 은행권 기본 시나리오 사업 모델 준비. 그래서 요걸 이제 은행이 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주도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런 얘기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발행하고 하는 것을 운영은 이제 IT 회사가 하고 배경은 은행권이 안정성을 보장하는 그런 쪽으로 가자. 이제 그렇게 이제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게 아마 상당히 소통 과정을 거쳐서 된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플러스 리테일 결합으로 유통망을 구축한다. 강력 컨소시엄이다. 뭐 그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가 계열사 중심의 연합군 해서 은행과 웰렛 구축, 카드사 공동상표 활용 가능, 뭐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고, 어제 좀 설명드렸던 거니까 뭐 추가로 하진 않겠습니다만은 이제 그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큰 호재가 되고 있는데, 근데 오늘 왜 빠지냐 하는 것은, 오늘 왜 빠질까요? 이런 얘기가 좀 나왔는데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카카오페이 주식 등의 대량 보유자 소유 주식 변동, 뭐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은 자사주 의무소각 상법 개정안 정부 정책까지 변화를 잇는, 이건 뭐야? 카카오페이 임원 주요 주주 특정 증권 소유 주식수 변동 해가지고 카카오의 대주주가 좀 주식을 팔았다, 이런 게 되겠죠? 네, 되겠죠? 그것 때문에 좀 빠진 것 같습니다. 0.94% 정도 빠졌다. 요거 때문에 이제 된 것 같은데, 그게 중요한 뉴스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도 뭐 악재는 될 수 있겠죠? 약간의 악재가 될 수 있고. 근데 이제 오늘 카카오페이만 빠진 게 아니라 카카오 네이버 다 하락한 거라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하락의 이유가 반도체 올라가고 현대차 올라가니까 카카오 네이버로 나눠줄 돈이 없어가지고 자금이 없어가지고 빠지고 있다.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그 외에 뭐 엔터주도 하락이고, 사실 뭐 오늘 현대차하고 삼성전자를 제외하고는 모두 다 하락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현대차가 무려 10%씩이나 올라가고, 또 현대오토에버가 지금 뭐 21%까지 올라가니까 뭐 그런 하락이다. 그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돼갖고, 그 다음에 뭐 그 정도네요. 그 정도. 반도체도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올라가고 나머지는 조금 조정 쉬어가는 모습이죠. 고영과 동진쎄미켐은 플러스를 내고 있는데, 예, 다른 건 조금 쉬어가는 모습. 오후에 또 이제 변화 가능성이 있습니다만은 현재까지는 하여튼 그런 모습이고, 또 지수가 4,500까지 온 것에 대한 어떤 또 두려움, 또 이제 거부감 이런 것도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물 나오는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오늘 쉬어가는 국면이다. 그렇게 해석하시면서 카카오 네이버에 대해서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좀 장기로 봐야 됩니다. 장기로 길게 보면서 대응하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